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삼월 십이일 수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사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아멘. 애굽에 칠 년간의 풍년이 듭니다. 그리고 바로의 꿈대로 그 풍년이 기억조차 나지 않을 만큼의 혹독한 흉년이 찾아옵니다. 그 흉년은 애굽 땅뿐만 아니라 주위의 땅들에게도 마찬가지였고 가나안 땅에 머물던 야곱도 이 흉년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아들들에게 애굽에 가 곡식을 사오라고 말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 위기와 어려움의 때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역사의 모든 과정을 알고 있는 우리는 이 때가 어려움의 때가 아닌 잃어버린 요셉을 다시 만나게 되는 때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먼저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야곱과 그의 모든 가족들이 위기와 어려움을 넘기는 길이 열리기 시작하는 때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야곱에게 위기의 때는 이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의 시선 안에서 지금까지 준비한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가 맺히는 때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것은 다릅니다. 때때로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더하시는 은혜의 열매가 맺힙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중에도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은혜의 열매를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가 상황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열매를 만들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더하시는 은혜의 열매, 축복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세상 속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에서 벗어나지 않고 주의 백성으로서 선하고 의로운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우리에게 더하시는 은혜의 열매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길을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어려움이 은혜의 열매가 맺히는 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에 휩쓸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풍조를 넘어 믿음의 하루를 살아가며 사랑과 섬김으로 우리의 하루하루를 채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짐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